그동안 공정방송의 대명사로 알려졌던 영국 공영방송 비비씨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에 관한 다큐멘터리를 보도하면서 의도적으로 폭동을 선도한 것처럼 왜곡한 데 이어서 심지어 기후변화 관련 보도를 하면서 지나치게 기후변화론자들의 주장만 과대 홍보했다. 이런 사실이 밝혀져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비비씨는 또 이스라엘에 무력 침입하면서 인질들을 잡아간 테러단체 하마스를 일방적으로 편을 들었다. 이런 사실까지 밝혀지면서 비비씨의 신뢰성이 완전히 힘을 잃고 있습니다. 와이타임스가 이 문제를 짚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영국의 텔레그래프는 현지 시간으로 구일 비비씨가 공정성 문제로 논란이 되고 있는 가운데 기후변화와 관련된 보도를 하면서 지나치게 편향적 시각으로 왜곡 편집했다는 사실이 드러나 이미 방송된 내용의 전반적인 재편집을 하기로 결정했다면서 텔레그래프가 마이클 프레스코 전 표준 고문이 비비씨 이사회 위원들에게 보낸 편지의 유출본을 공개한 이후 비비씨는 편파 논란의 중심에 섰다라고 보도했습니다. 텔레그래프에 이어서 실제로 비비씨는 탄소 중립을 강조하는 프로그램을 방송하면서 탄소 배출량에 대한 수치를 과대평가했다면서 지난 팔월에 북극곰 관련 보도에서도 과학자들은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얼음이 줄어들어 사냥터와 번식지가 축소되는 등 지구온난화로 인해 북극곰 개체수가 감소하고 있다라고 보도를 했지만 공식적으로 확인된 바로는 북극곰의 개체수는 전반적으로 안정되어 있으며 줄어들지도 않았다는 사실이 밝혀져 대형 오보임이 확인됐다라고 전했습니다. 텔레그래프는 작년 유월 BBC 뉴스 기사에서 인간이 유발한 기후변화로 인해 미국 남서부, 멕시코, 중미에서 극심한 더위가 발생할 가능성이 약 삼십오 배 더 높아졌다는 주장을 제시했지만 이 역시 잘못된 통계를 인용했음이 밝혀져서 나중에 슬그머니 편집을 했다면서 이 외에도 비비씨는 기후변화와 관련된 수차례의 보도에서 잘못된 통계를 인용하고 또 오도된 근거를 제시함으로써 기후변화로 인해 지구 상태가 심각하게 나빠지고 있다는 식으로 인식되게 만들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캠페인 단체인 넷제로 워치는 비비씨의 기후변화 보도가 제도적 공포주의의 한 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비비씨는 이렇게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의 최강자라는 이름 뒤에 수없이 많은 오도된 기후변화 통계를 내세워서 잘못된 기후변화론을 주장해왔던 것으로 밝혀진 겁니다. 우리나라의 방송사들도 비비씨의 명성만 믿고 기후변화 프로그램을 대거 방송한 적이 있었으며 이로 인해 기후변화론자들이 강성 주장을 펼치고 있고 이 같은 영향은 정부의 기후변화 정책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비비씨의 기후변화 프로그램이 저렇게 왜곡돼 있다면 대한민국의 기후변화 정책도 전면적으로 재검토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공영방송인 비비씨는 심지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에 관한 다큐멘터리 보도를 하면서 그가 연설 중에 의회 폭동을 선동한 것처럼 보이게 했다는 사실까지 확인되면서 비비씨의 뉴스 공정성까지 도마에 올랐습니다. 텔레그래프는 지난 삼 일 BBC 편집 지침 및 기준위원회 이지에스씨 위원을 지낸 마이클 프레스콧이 작성한 보고서를 입수했다면서 비비씨가 작년 시월 이십팔 일 방영된 트럼프 두 번째 기회 이런 제목의 특집 다큐멘터리에서 미 의회 폭동 발생일인 이천이십일 년 일월 육일 당시 트럼프 대통령의 연설을 의도적으로 편집 재배치해 내용을 오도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텔레그래프는 다큐멘터리에서 어, 트럼프 대통령, 우리는 의회 의사당으로 걸어갈 것이다. 저는 그곳에 여러분과 함께 있을 것이며 우리는 싸울 것이다. 우리는 지옥처럼 싸운다. 지옥처럼 싸우지 않는다면 더 이상 나라는 없을 것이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그러나 이는 실제 연설 중, 어, 세 부분을 하나의 문장처럼 보이도록 교묘하게 짜집기 해서 시청자들이 트럼프 발언의 진위를 오인하도록 만들었다라고 짚었습니다. 텔레그래프는 보고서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의 실제 발언은 우리는 의회 의사당으로 걸어갈 것이라는 발언 이후에 우리는 싸울 것이라는 발언이 나오기까지는 오십사 분의 시차가 난다면서 의회로 함께 가겠다고 한 후에는 평화롭고 애국적인 방식으로 여러분의 목소리를 들리게 하자, 용감한 상하원 의원을 응원할 것이라고 언급하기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대목들을 과감하게 잘라버린 채 트럼프 대통령의 연설 직후 의회에서 남성들이 행진하는 영상을 배치해서 마치 그의 발언이 폭동을 촉발한 것처럼 연출했다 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악마의 편집을 한 겁니다. 이 부분은 우리나라 언론들도 비비씨의 주장을 그대로 인용 보도를 한 바 있습니다. 텔레그래프는 이 보고서는 삼 년간 이지에스씨의 독립 외부 자문위원으로 활동을 하다가 지난 유월 물러난 프레스콧이 작성한 것인데, 그는 이지에스씨와 경영진에도 이 문제를 알렸지만 아무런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면서 BBC 뉴스 담당자는 오월 이지에스씨 회의에서 시청자들 오도하려는 시도는 전혀 없었다며 연설을 짧게 편집하는 것은 일반적인 관행이라고 해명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프레스콧은 비비씨 뉴스 담당자와 경영진이 문제가 제기될 때마다 방어적인 태도를 보였다며 투명성 부족으로 문제가 반복되고 있다라고 비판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나이절 허들스턴 그림자 내각 문화장관은 비비씨의 브랜드와 평판을 심각하게 훼손할 수 있는 매우 우려스러운 폭로라고 말했고, 보수당은 해당 프로그램 방송 허가 과정에 대한 즉각적인 조사가 필요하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보리스 존슨 전 총리도 엑스에 이건 정말 부끄러운 일이라며 영국 공영방송이 영국의 가장 가까운 동맹에 대해 명백한 허위 사실을 퍼뜨리고 있다라고 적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백악관 캐롤라인 레빗 대변인은 고의적으로 선별적으로 편집된 BBC 영상은 영국 국민의 티비에 방영될 가치가 없는 백 퍼센트 가짜뉴스라는 추가적인 증거라면서 맹비난을 퍼부었습니다. 그는 이어서 영국의 BBC 수신료에 대해서는 영국 납세자들이 좌파 선전기기에 비용을 지불하도록 강요하고 있다라고 비판했습니다. 이번 일로 인해서 비비씨의 신뢰도에 상당한 타격이 예상됩니다. 이미 껄끄러운 비비씨와 미국 백악관의 관계에 악영향을 미치고 영국 정부의 BBC 자금 지원 협상도 난항을 겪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편 비비씨는 트럼프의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의 조작에 대해 백악관의 유감을 표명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문제 제기로부터 사과에 이르기까지 무려 육 개월이나 걸리는 비비씨의 체제 자체에 대해서 강력한 비판도 쏟아져 나옵니다. 비비씨의 공정성 문제에 대한 또 다른 의혹은 바로 이스라엘이 기습적으로 침투해서 수많은 인질들을 끌고 간 테러단체 하마스를 비비씨가 적극 옹호하는 프로그램을 내보냈다는 점입니다. 텔레그래프는 현 시간으로 팔 일 영국 외무부가 비비씨가 점점 하마스 편에 서서 하마스를 옹호하는 방송이 되어가고 있다면서 가자지구 전쟁에 대해 비비씨가 보도를 하면서 일방적으로 하마스 입장에서만 방송했다는 점에서 외무부가 BBC 아랍어에 대한 자금 지원을 중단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보도에 충격을 줬습니다. 텔레그래프에 이어서 BBC 편집 지침 및 표준위원회 이지에스씨의 전 독립고문인 프레스콧은 BBC 아랍어가 하마스와의 전쟁에서 이스라엘인들이 겪은 고통을 축소하여 이스라엘을 침략자로 묘사하고 있다는 우려를 표명했다면서 프레스콧 보고서는 BBC 전반에 만연한 친하마스, 반이스라엘 편견에 대한 엄중한 고발로 이로 인해 보도가 왜곡되고 공정성이 심각하게 훼손되었으며 영국과 전 세계 대중이 오도되고 잘못된 정보를 얻고 기만당하게 되었다. 이렇게 짚었습니다. 월드 서비스의 일부인 BBC 아랍어는 주로 라이선스 수수료를 통해 자금을 조달하지만 외무부의 월드 이공이공 프로그램을 통해 지원도 받습니다. 다만 국영방송사는 정부로부터 편집 및 운영에 있어 독립성을 갖습니다. 텔레그래프는 프레스콧 씨는 이 BBC 아랍어가 극단적인 반유대주의적 발언을 한 기자에게 플랫폼을 제공했다라고 말했다면서 그 중에는 유대인을 히틀러처럼 화형시켜야 한다고 주장한 기자도 있었는데 그는 십팔 개월 동안에 이백사십사 번이나 출연했다고 소개했습니다. 이렇게 극단적으로 편향된 이들을 기자로 채용한 비비씨도 문제가 있고 또 그런 기자의 편향 보도를 전혀 걸러내지 못한 데스크도 책임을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이와 관련해 백악관의 레빗 대변인도 지난 유월에 BBC의 가자지구 전쟁 보도는 지나치게 하마스 편향적이다, 이렇게 비판한 바 있습니다. 공정방송의 대명사였던 영국의 BBC가 정치적 편향에 이어서 환경 문제까지 오도된 환경주의론자들이 판을 치면서 왜곡 보도를 했다는 점에서 문제의 심각성이 있습니다. 이번 일로 비비씨는 대내적으로 심각한 치명타를 받았으며 심지어 언론으로서의 기본적인 사명조차 잃어버렸다는 점에서 그 신뢰성을 회복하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와이타임스 국제정세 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